너희가 왜 믿음이 없느냐? 여러분, 인생의 환난과 고난과 역경과 공포와 두려움이 다가올 때도 주님은 항상 말씀하십니다. 두려워하지 말라. 내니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데 왜 두려워하느냐? 너희가 왜 그리 믿음이 없느냐? 너희 믿음을 어디에 두었느냐? 그러면서 주님은 말씀하지 않습니까? 오늘도 여러분, 사도 요한은 사람들이 보면 그랬을 것입니다. 아이고, 사도 요한이 죽어버렸구나. 세상에 난리가 났죠. 그렇죠? 자신도 정말 죽는 것 같았죠. 그 영광 앞에서 마치 용광로에 그냥 던져지는 그런 모습처럼 주님의 영광 앞에 엎드러질 때, 그때 주님께서 오른손을 사도 요한에게 얹으면서